차량을 검수 나왔습니다.
말리부 이 점 영 가솔린 모델이고요.
저희 고객님께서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셨어요.
포항에 살고 계신 고객님이 탁송 받고 싶으시다고 하셔가지고
하부에서 잡소리가 들리거나 뭐 핸들 쪽에서 막 끄덕이는 소리라던가 들리지는 않아요.
타이어 상태도 괜찮고요. 느낌이 어, 깨끗한데? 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실내도 되게 깨끗해요. 사양도 나쁘지 않고 뒷좌석은 보면은 열선 시트, 시트 컨디션들은 다 어, 제법 좋습니다.
기가 막히다. 이 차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혀?
이 킬로미터에 넣은 거 한 방울도 금속이나 쇼바 같은 거 양호하고.
키로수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엔진오일은 꼭 갈고 타시고.
포항으로 멀리 달려야 되기 때문에 타이어 공기압도 맞추고 지금 폐유는 거의 다 빠졌어요. 엔진오일도 뺐고 미션오일도 뺐어. 모자이크도 넣고 깨끗한 엔진오일, 미션오일 이제 미션오일 이제 끝났어요. 점검은 다 끝났는데 블랙박스가 너무 오래된 거라서 블랙박스는 교체를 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아주 깨끗해. 제가 요거 차량을 추천을 드리고 하부 상태도 체크를 했는데 하부 상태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일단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키는 두 개, 썬루프. 저희 실장님은 정말 차를 저희 고객님들께 보내드릴 때 저 닦는 게 정말 진심이죠. <laughs> 고객님들 이렇게 차가 많습니다. 어떤 차량을 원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언니네 중고차입니다. 제가 지금 저희 고객님께서 보고 싶은 차량이 있으시다고 하셔갖고 차량을 검수 나왔습니다.
말리부 이 점 영 가솔린 모델이고요. 엘티 디럭스팩 십삼 년식의 모델입니다.
말리부 차량은 다 확인을 했고 저희 고객님께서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하부 점검까지 끝내놓고 이제 탁송 진행을 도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키로수가 십칠만이에요. 저희 고객님들이 십만 중반이 넘어가면 걱정들 많이 하시거든요. 물론 저희도 그만큼 예민해진다고 하죠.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아요. 옵션적인 부분도 물론 좋지만 실내 외관 컨디션도 괜찮았고 일단은 시동을 딱 켰을 때의 느낌이 와, 얘 진짜 괜찮은데? 라는 느낌이 막 들 정도로 차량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포항에 살고 계신 고객님이 탁송 받고 싶으시다고 하셔가지고 광택이 나온 날 제가 발견을 했어요. 고객님도 차량 사진이랑 이런 거 확인하시더니 기존에 보신 차보다 스펙적으로도 훨씬 더 나았기도 했고 오히려 가격은 더 저렴했거든요. 차량으로 진행을 원하셨고요. 지금은 시운전 좀 하면서 하부 체크도 좀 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일단은 시운전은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부에서 잡소리가 들리거나 뭐 핸들 쪽에서 막 끄덕이는 소리라던가 이런 소리는 전혀 잡음은 들리지는 않아요.
일단은 타이어 상태도 괜찮고요. 판 같은 경우에 물론 생활의 흠집들이 조금씩 있어요. 뭐 문콕도 있을 수도 있고, 근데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렇게 딱 느낌이 어, 깨끗한데? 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차량이거든요. 야외 주차장에 며칠 전시가 돼 있다 보니까 먼지가 좀 날려가지고 지금 그렇기는 한데 음 속상하고. 이런 데도 보면은 조금씩 이렇게 붓터치 같은 것들이 있어요. 여기에도 있고 정말 거의 뭐 티가 안 난다고 봐도 되는, 외관도 깨끗하긴 했는데 실내도 되게 깨끗해요.
사양도 나쁘지 않고 시트 컨디션들은 다 어, 제법 좋습니다.
하부만 완벽하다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은데 기대를 해봐야겠죠.
아, 기가 막히다. 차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혀?
뭐 어떻게 이 킬로미터에 누유가 한 방울 더.
요거는 그거죠?
드라이 플러그 오일 뺐는데 오일 곡, 오일, 일명 오일 곡구.
아, 오일 빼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금속이나 쇼바 같은 거 양호하고 미션도 깨끗하고 엔진은 양호해야 되게 오일 빼는 데도 조금 묻어 있고요.
음. 음, 미션도 깨끗하고. 네, 거기는 오일 빼는 데라 그런 거고. 음.
금속 쇼바 깔끔하고.
음. 키로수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아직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 그래도 쇼바 같은 것도 괜찮고 일 년 반 정도 탔으니까 갈수록 별로 없고, 키로수가 있으니까 엔진오일은 꼭 갈고 타시고, 브레이크는 상태가 나쁘, 별로 나쁘진 않아요.
음. 배터리도 일 년 조금 넘게 전에 가는 거? 어, 일 년 반 정도? 어, 괜찮네. 음. 어, 브레이크 오일은 괜찮고?
네, 나쁘진 않아요.
오케이. 포항으로 멀리 달려야 되기 때문에 타이어 공기압도 맞추고 지금 폐유는 거의 다 빠졌어요. 지금 다른 건 할 게 없어요. 브레이크 패드도 교체를 안 해도 되고 배터리도 그렇고 브레이크 오일도 상태가 좋아요. 네, 엔진 오일은 저희가 교체를 해서 출고를 해드리기로 해서 딱 그거 빼고는 따로 손댈 게 전혀 없었습니다. 미션 오일은 이제 뺐어요. 엔진 오일도 뺐고 미션 오일도 뺐어. 저익도 넣고 깨끗한 엔진 오일, 미션 오일 이제 넣고 있어요. 미션 오일 이제 끝났어요. 끝! 점검은 다 끝났는데 블랙박스가 너무 오래된 거라서 너무 오래됐어요. 블랙박스는 교체를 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역시 전문가분들은 다르십니다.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손, 손이 너무 많아. 음, 아주 깨끗해. 음, 아주 깨끗해. 차량은 내일 탁송으로 포항으로 출발할 예정이라서 지금 입고를 시키러 이동하고 있고, 며칠 전에 제가 진행을 했던 말리부 차량이에요. 포항으로 탁송을 보내려고 지금 주차장에 나와 있고요. 저희 주차장에 며칠 세워져 있어서 이렇게 좀 먼지들이 많이 앉았어요. 그래서 좀 세차를 하려고 지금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 저희 실장님도 저렇게 열심히 닦고 계시고, 저 놀지 않았어요. 굉장히 열심히 닦았습니다, 고객님. 포항에 살고 계신 고객님이세요. 그래서 말리부 차량을 원하셨고 옵션 사양이나 뭐 사고나 금액적인 부분에 있어서 예산을 잡으신 게 있으셨는데 다행히 저랑 통화한 날 입고가 된 차가 있었습니다. 얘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차였어요, 진짜로. 그래서 저희 고객님께서도 스펙이나 옵션이나 상태를 들으시더니 어우, 직접 보신 차량보다 나으시다라고 해서 이 차량을 구입 결정을 해주셨어요. 이제 저만 믿고 네 맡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고객님께 빨리 차량을 인도를 해드려야 되니 마저 차를 열심히 닦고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광택집에서 나오자마자 차량 확인을 했는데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았어요. 얘는 외판 단순 교환이 하나, 교환 부위 개수도 적고 실내 컨디션이나 옵션 사양도 더 좋았습니다. 제가 요거 차량을 추천을 드리고 하부 상태도 체크를 했는데 하부 상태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물론 십만 중반 이상을 달린 차량이다 보니까 사용감이 아예 없지는 않아요. 근데 키로수 대비했을 때 제법 깨끗하게 잘 타셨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일단 대시보드 컨디션도 좋고 뭐 센터 fascia 상태, 옵션 상태, 뭐 시트 상태, 뭐 하나 흠잡을 게 없었습니다. 후방 카메라랑 후방 감지 센서 준비되어 있고요. 외판 컨디션 굉장히 좋죠. 사이드 미러에도 보면 이렇게 붓터치. 이게 지금 아, 진짜 아쉽기는 했어. 근데 얘를 신경을 안 쓸 정도로 차량이 좋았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제가 다 전달을 드렸고, 차량 실내 컨디션 굉장히 좋죠.
일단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건 우리 별이 실장.
왜 이러는 걸까요?
네, 사운드도 잘 나오고 있고요. 좌석은 말씀드린 대로 열선 시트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키는 두 개, 썬루프. 저희 실장님은 정말 차를 저희 고객님들께 보내드릴 때 저 닦는 게 정말 진심이 <laughs> 굉장히 열심히 닦으십니다. 와, 날씨 너무 좋죠. 고객님들 이렇게 차가 많습니다. 어떤 차량을 원하시나요?
네, 오늘 포항으로 이제 탁송 가는 말리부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이 한 개 있던 차량이고요. 흰 색상에 일단 옵션 사양도 제법 좋은 차량이었어요. 저희 고객님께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네, 거래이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언니네 중고차를 믿고 연락주시는 모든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언니네 중고차에는 다들 알고 계시죠? 굉장히 많은 중고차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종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언니네중고차 홈페이지를 통해서 전국 최저가 모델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보시다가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희 실장님이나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언제든 상담 도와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리부 출고 후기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